아, 진짜 오늘 블서 솔랭 한번 땡길까? 아, 간만에 간만에 솔랭 땡겨가지고 그거 한번 보여줘. 영상각 찍어? 오늘? 블서한테 영상각 한번 찍어? 솔랭으로? 아니면은 이걸 어, 아니 킬이라 좀 많이 하고 다니면은 그냥 그 킬 많이 한 걸로 그냥 잘라가지고 오늘 메드무비 하나 찍지 뭐. 그래도 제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약이 빵빵하기 때문이죠. 어어어, 근데 근데 맞다. 아, 됐어. 아니, 얘 왜 이렇게 세? 얘도? 다운. 오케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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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씨, 다 가라 씨. 와씨, 순간이동 뭐야 저거. 개사기. 오씨. 나 형. 형 존나 미안해. 어. 미안. 와, 뭐야 저. 벌써 안 할래요.